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육성 레벨 1부터 40까지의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일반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 같이 병행을 하는 게 좋아요. 서브 퀘스트를 진행을 안 하면 레벨업 차이가 꽤 납니다. 서브 퀘스트도 생각보다 경험치를 꽤 많이 주거든요. 제가 이제 요트나임 7장이랑 8장 서브 퀘스트를 클리어할 차례인데, 이제 서브 퀘스트 경험치를 보시면 10%, 그리고 8장의 퀘스트를 보시면 21.3% 경험치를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보자면 경험치가 적게 보일 수도 있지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게 레벨업에 엄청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무과금 같은 경우는 스토리를 진행하다가 정말 일찍 막힙니다. 그리고 또 스토리가 막히면 또 막상 할 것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브 퀘스트도 같이 진행을 해주는 게 좋아요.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면 경험치도 주고 골드도 많이 주고 여기에 미미르 샘물까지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서브 퀘스트도 반드시 같이 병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미르 샘물까지 같이 추가로 획득해주면 좋고, 미미르 샘물은 무조건 정예 던전에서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하는데, 퀘스트를 진행할 때는 빠른 이동을 사용하세요. 퀘스트 옆에 보면 이 이동 위치가 보이죠? 요거 누르면 무료 이동이나 뭐 빠른 이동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탈 것을 타고 멀리 날아가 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퀘스트 위치 아주 가까운 곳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스킬 설정을 MP 회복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자, 아이템을 누르신 다음에 캐릭터 정보를 누르시고 맨 밑에 보시면 MP 자연 회복량 14라고 써있죠? 그리고 스킬 보기 가서 스킬 슬롯 변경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5초당 평균 MP 소모량 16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14보다 MP 소모량이 약 이 정도 더 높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더 높아도 MP 부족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냥을 하다가 MP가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스킬 설정을 해줘요. 저 같은 경우는 화염 화살 그리고 얼음가시 낙뢰만 넣어줬습니다. 화염 작렬 같은 경우는 MP를 너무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자동 사용을 안 해놨고, 얼음 보호막도 등록을 해놨지만 이런 식으로 자동 사용을 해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MP 회복에 맞게 스킬을 설정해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 세 번째는 밤샘자사 추천 사냥터입니다. 밤샘자사 추천 사냥터는 일반템 위주로 파밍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자신의 레벨 -10 사냥터 위주로 탐색을 하시고, 거래소 일반템이 비싼 곳에서 자사를 하시면 좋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밤샘 자살할 때 미드가르드 뱀섬 내륙의 공허 내륙을 보시면 일반템 신앙의 마법구가 있죠? 요거 이제 거래소 가격을 보시면 20다이아 이상의 가격을 해요. 일반템인데도 불구하고 다이아 가격이 비싸서 주로 여기서 사냥을 합니다. 사냥터 레벨도 저한테 안전하기 때문에 물약 소모 없이 사냥이 가능해요. 이거는 굳이 여기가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서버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거래소를 참고하셔서 일반템이 비싼 곳 위주로 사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숨을 보물상자 찾기입니다. 이거는 미드가르드 10곳, 요트나임 10곳, 그리고 업적까지 합치면 고급 탈것 아바타 뽑기권 20장 얻을 수가 있고, 일반에서 전설 뽑기권 8장까지 습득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위치는 위에 카드 영상을 참고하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있기 때문에 위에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뽑기권을 획득한 다음에 컬렉션 능력치를 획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캐시 샵에서 소환권이랑 강화석 구입. 캐시 샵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강화석이 있습니다. 요 빛나는은 비싸기 때문에 굳이 구입을 안 해도 되고 일반 강화석은 무조건 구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반 강화석은 무조건 구입을 해주시고 소모품에 가시면 뱀둥지 입장권도 있습니다. 뱀둥지 같은 경우는 희귀템을 주기 때문에 뱀둥지 입장권도 주마다 3개 구입하셔서 뱀둥지를 많이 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환권은 이건 레벨마다 뚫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반이 떴네요. 그리고 발할라 대전과 정예 대전은 무조건 매일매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발할라 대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전 포인트를 주고 또 이거를 클리어하면 장비 상자까지 지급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참가해서 장비 상자를 얻어볼게요. 자, 승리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상자 3개를 지급해주죠. 자, 이렇게 상자 3개를 까면은 장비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발할라 대전은 무조건 꾸준히 참여해주는 게 좋고 정예 던전도 매일매일 돌아줘야 합니다. 일단 공허의 유적 같은 경우는 많은 경험치와 골드 수급이 가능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미밀의 샘물 여기서는 무조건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 주요 보상 목록을 보시면 골드랑 경험치가 있죠. 그리고 미밀의 샘물 자체가 추가 획득 경험치가 있고 골드 추가 획득이 있기 때문에 미밀의 샘물은 무조건 공허의 유적에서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효율이 좋은 공허의 유적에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난쟁이 비밀통로 여기는 강화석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화석을 팔면 또 다이아 수급이 가능해요. 지하 감옥 같은 경우도 각종 템이 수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템 수급한 다음에 다이아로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예 던전 3개는 무조건 매일 꾸준히 참여를 해주는 게 좋고, 다음은 마을 의뢰입니다. 마을 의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보상을 주죠. 뭐 장비템, 재료, 제작재료, 뭐 채집물 요런 것들을 주는데, 먼저 1순위로 봐야 하는 게 바로 이런 제작물이에요. 채집물 같은 경우는 정말 쉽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채집물은 상관이 없고 이 제작 위주로 봐주시면 됩니다. 요런 걸로 이제 희귀템을 만들어서 요런 거 위주로 봐주시면 되고, 또 새로 고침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보입니다. 여기는 레벨 2가 보이죠? 그래서 레벨 높은 거 위주로 해야 좋은 제작이 나오기 때문에 레벨 높은 거 위주로 해주고, 레벨 높은 거 보니까 마력 깃든 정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위주로 마을 의뢰를 수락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희귀장비는 있잖아요. 희귀장비는 진짜 안 떠요. 희귀장비 있는 의뢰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희귀장비는 나올 확률이 아주 극악이라서 희귀장비는 애초에 안 노리고 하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장비 강화입니다. 장비 강화는 스펙업에 아주 큰 도움이 되죠. 일단 무조건 5강까지는 하세요. 어차피 강화석 매일 구매가 가능하고 5강까지는 안전강화이기 때문에 5강까지는 무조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다이아를 어느 정도 벌 거예요. 그 다이아로는 무기 투구는 무조건 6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6강부터는 명중 옵션이 생겨요. 그래서 최소 명중 1이라도 챙기기 위해서는 6강까지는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무기 6강, 모자 6강, 명중 1씩 챙겨주고 목걸이도 1강을 하면 명중 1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걸이도 최소 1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이아를 벌면 캐시 샵에서 문장도 무조건 구매해주세요. 이제 문장을 구매하는 이유가 문장 같은 경우는 1강만 하더라도 명중 5씩이나 챙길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1강은 안전강화이죠. 그래서 1강하고 명중 5라도 챙겨줘야 돼요. 그래서 사실 다이아가 생긴다면은 제일 먼저 문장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문장을 굳이 구입하지 않더라도 이벤트로 이렇게 지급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사용해서 spec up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이템 수집 같은 경우에서도 spec up이 가능하니까 아이템 수집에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 선택한 다음에 장비템을 파밍해주거나 아니면 다이아 벌어서 필요한 옵션 장비 구입한 다음에 spec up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레벨 1부터 레벨 40까지의 육성 팁을 알려드렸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